안녕하세요, 마진가입니다. 오늘은 여기 울산에 왔어요. 울산 Swedish 전문샵이 있다고 그래갖고 울산에 한번 와봤는데 일단 들어가 볼게요. 와, 여기 근데 왜 이렇게 마사지 샵이 많지? 이 건물에만 하나, 둘, 세 개, 옆 건물에도 있고 저 앞에도 있고, 여기 마사지가 엄청 많네요.
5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아, 샵 이쁘다.
들어오세요.
<laughs>
오시느라 힘드셨죠?
예? 아니요, 아니요. 예.
괜찮으셨어요? 이쪽으로 오시면 되세요.
아, 예. 와, 되게 잘 해놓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신경 많이 썼습니다.
예. 옷 갈아, 위에만 탈의하고 오늘 상체 한번 받아볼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준비해 주시면 저도 한 10분 있다가 다시 들어오도록 할게요.
예.
네. 편하게 엎드려 주시면 되세요. 네.
원래는 관리복 이거 입는데 입죠?
네.
예.
네, 당연하죠.
<laughs> 영상 촬영 때문에 이거 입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편백나무 알갱이에요. 이렇게 올려둘게요. 네, 향이 좋으실 거예요.
예. 향이 올라오네요.
네, 은은하게 올라오실 거예요. 관리 시작하겠습니다.
네.
마사지 자주 받으시잖아요.
예.
강하게 받으실 것 같아요, 압을.
그죠? <laughs>
<laughs>
근데 요즘 항상 하는 얘기지만 마사지 너무 세게 받으면 안 좋다고.
네. 그쵸, 세게 받으면 안 좋은 건 아는데 조금 압이 들어가게 <laughs> 받으면 시원하긴 하더라고요, 저도.
그쵸.
네. 이 정도 압은 괜찮으시죠?
예.
자주 받으시는데도 이렇게 뭉쳐 있으신 것 같은데?
예, 그러게요. 맨날 뭉쳐요.
그쵸, 맞아요. 근데 진짜 너무 말씀이 없으시고. 어떡해.
말 좀 할까요?
아니.
이거 베드 밑에 이거 놔두는 거 생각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엎드려 있으면 조금 힘드시기도 하고
음,
그냥 바닥이 보이는 것보다는.
그쵸.
네.
저도 샵할 때 이 밑에 어항을 놔둘까 텔레비를 놔둘까 엄청
네. 오. TV 괜찮다.
생각 많이 했었거든요.
네. 이게 비염 있으신 분들도 많으시고 하셔서
음,
가습 효과도 되고 피톤치드 향도 좋고.
네. 전 거기가 그렇게 시원하더라고요.
당연하죠.
<laughs> 예, 예.
저도 제일 좋아하는 부위라서.
아, 예.
되게 아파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여기가.
네. 원장님은 오래 하셨어요, 이 일을?
제가 관리를 들어가진 잘 않고요.
네.
가게 운영은 지금 12년째? 네, 하고 있어요.
어, 오래 하셨구나.
아, 괜찮으시죠?
예. 스위디시처럼 건식을 이렇게 좀 부드럽게 하시네. 그래도 되게 안정감이 있어갖고 편안하게 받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보통 교육을 할 때도 아무리 건식이고 스포츠 마사지로 들어가도 최대한 손님이 편하게 느낄 수 있게끔 네, 그렇게 해드리려고 많이 노력은 하고 있어요.
네. 네. 음, 이렇게 하는 것도 쉽진 않은데 차분하게 하시네.
감사합니다. 대부분 다들 쉬러 오시는 거니까 거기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예, 그렇죠.
울산이 제일 멀지 않으셨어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어, 예, 그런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아직 부산을 안 가갖고 대구까지는 왔었는데, 예.
진짜요?
원래 울산 분이세요?
네, 저 울산이 고향이에요.
어, 근데 사투리 전혀 안 쓰시네요?
사투리는 이제 흥분하면 <laughs> 네, 친해지면.
아, 예.
그거 치워드릴까요?
예?
괜찮으세요?
아니, 베드가 높아갖고 압 넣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압이 들어와서 어떻게 되시나.
네. 아, 저희는 낮은 베드가 잘 없어요. 다 관리사님들도 높은 베드가 편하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Swedish는 조금 베드가 높아요.
네, 맞아요. 그쵸.
원래 성격이 좀 차분하세요? 아니, 마사지가 되게 차분해갖고.
네. 제 성격에 묻어나오는 건가?
3시간 동안 앉아 있었더니, 예, 하체 쪽이 되게 시원하네요.
아, 그러셨죠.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좀 쉬세요. <laughs> 편안하게.
건식은 끝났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잘 받았습니다.
네. 관리 편안하셨어요?
예, 편안하게 아주 잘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한번 받아봤는데요. 이 Swedish shop인데 이렇게 건식도 하네요. 근데 되게 차분하게 압도 지그시 들어오고 괜찮은 것 같아요. 편안하게 아주 잘 받았습니다. 이제 원장님 옷 갈아입으시고 Swedish로 상체 먼저 한번 또 받아볼게요. 예.